안녕하세요. 입시판의 김민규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합격을 부르는 진로 선택 과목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네이버 엑스퍼트를 진행하면서 지식인 댓글도 많이 달아주기는 하는데 거기서 문의하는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선생님 진로 선택 과목 뭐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로 선택 과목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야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주의사항부터 먼저 안내해 드리고 그 다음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합격계획 입시연구소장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네이버 엑스퍼트 입시 진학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동에서 의대 MMI나 스카이 면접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논술 전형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이력을 보시면 되는 것 같고, 사실은 이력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좋은 학교를 들어갈 수 있겠느냐, 이것에 도움을 주고 싶어서 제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런 질문 많이 있죠. 선생님, 기계공학과 진학하려 했는데 또는 경영학과 진학하려 했는데 무슨 과목 들어야 하나요? 자, 여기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원하려고 하는 뭐를 결정하자? 전형을 결정하자. 자, 무슨 얘기냐? 자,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요, 단순 내신 성적 위주로 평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신 성적 잘 받을 수 있는 과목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대학과 반영하지 않는 대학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집 요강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 현 고2 같은 경우에 예비고삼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모집 요강이 발표가 안 됐어요. 2023 입학 전형 계획이라고 하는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지원하려는 대학의 진로 선택 과목을 어떤 것들을 반영하는지 궁금하신 학생들은 입학 전형 계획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종합전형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해서 중요한 영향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교과 전형은 다시 한번 강조한다면 단순한 내신 성적하고요. 그 다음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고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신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과목을 선택을 좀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으로 적용할 때 A, B, C 등급에 따라서 점수가 다 다르게 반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뭐 1등급 부여하는 학교도 있고요. 자, 이렇게 B등급은 뭐 한 3등급 이렇게 반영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 학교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주의해서 전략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인성, 발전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하기 때문에 지원 학과에 맞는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 강의 때 선생님이 이야기할 게 뭐냐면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을 했는데 성적이 낮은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어떤 진로 활동이라든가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다른 진로 선택 과목에서 여러분들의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해서 C등급 받는 것보다 좀 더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들, 물론 지원하려는 대학의 수준에 따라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진로 선택 과목 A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권 대학이라든가 아니면 서울권 대학이라고 그냥 수도권 대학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진로 선택 과목보다도 여러분들의 자신 있는 과목을 선택을 해서 A 받고 교과 세트 관리를 좀 더 철저히 해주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다. 할 수도 있다예요. 유리하다가 아니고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학생부 관리 정도에 따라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전공연계 교과 과목 이수에 대한 안내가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본다면 주의해야 될 게, 선생님 왜 저는 서울대 안 갈 건데 왜 서울대로 말씀을 하시나요? 라고 할 텐데, 서울대 같은 경우가 입시에서 차지하는 포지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울대가 정시에서도 군을 옮기면 연대하고 고대가 다른 군으로 옮기는 것처럼 서울대가 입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라든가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서 여러분들이 서울대에서 이렇게